의장협의회 회장이신 김인호 서울특별시의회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첫 임시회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서울에서 있었던 칠 차 임시회 이후에 이렇게 행정수도 세종특별자치시에서 다시 뵙게 되어 반가운 마음입니다. 바쁜 의사일정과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회의 참석을 위해 먼 길 와주신 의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십이월 제팔 차 임시회를 제주에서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출현과 코로나 확진자 급증으로 임시회를 취소한 바 있습니다. 연말에 모여서 이천이십일 년 지방의회의 성과를 정리하고 새해 지방의회의 계획을 함께 나누고 싶었는데 개인적으로 아쉬운 마음이 매우 컸습니다. 올해는 명실공히 자치분권 새 시대가 열리는 만큼 이번 첫 임시회에서 자치분권 강화 방안과 각 지방의회 운영 계획을 세세하게 공유하며 또 한 번 폭넓은 논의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고 있는 상황이지만 올해도 여전히 바이러스 위기 속에서 국민들은 힘든 고행을 이어가야 합니다. 위기 속에서는 공공의 역할이 더욱 중요합니다. 적극적으로 재정적, 정책적 역할을 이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역할과 위상이 커진 지방의회에도 그 과제는 동일하게 요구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는 민생 회복과 공동체 회복, 가치의 회복, 교육의 회복, 돌봄의 회복 등 회복이라는 키워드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역량을 모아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임시에 참석해 주신 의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올 한 해 의장님들 뜻하시는 바 이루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이천이십이 년 제일 차 임시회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정 안건 의결은 안건별로 처리해야 하지만 협의회 사무처장 직무대리 및 수석전문위원의 보고와 의장님들 간 충분한 사전 논의가 있었으므로 일괄 상정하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안건 제일 항부터 십사 항까지 총 열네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앞서 사전 간담회에서 논의한 바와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처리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협의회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의장님들께서 적극 협조해 주신 데 대해 깊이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이 년 제일 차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